안성퇴비살포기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똑같은 4200 AMS 4200입니다. 네, 하나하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서 봤을 때 달라진 점이 요 호스 유압 라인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쇠인데 여기는 유압 호스로 교체가 됐습니다. 유압 호스로 교체가 됐고, 이런 거 똑같은 것 같고, 여기는 두께도 똑같은 것 같고, 하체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또 레버도 똑같은 것 같고, 이 앞에 조인트 꼽는 것도 어디 보면 이렇게 생겼고, 조금 달라졌네. 조인트를 움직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게 하나가 더 달렸습니다. 이렇게 달렸고, 또 보니까 유압 라인 하는 건 여기는 똑같고, 다 위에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여기 구멍이 생긴 거는 구멍 똑같이 있고 라인도 있고, 달라진 건 이거 전기 코드가 하나 있습니다. 전기 코드가 있는데 여기에는 전기 코드가 없습니다. 이 전기 코드는 후방등 연결되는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라이트. 뒤로 보면 이렇게 LED 전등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전등이 있고 이건 전등이 없습니다. 또 달라진 점이 뭐냐면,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문을 개폐하는 유압, 이게 하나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두 개의 라인을 유압라인이 두 개가 들어가서 더 안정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뒤에는 똑같은 것 같고 날개는 똑같고, 단지 이제 등이 빠진 거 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쭉 돌아보면 이거 커버가 하나 더 생겼다는 거, 이쪽에 커버가 있는 거, 그렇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이걸로 나무로 덧대져 있는데, 자, 안에 내부를 보면 이렇게 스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는 플라스틱, 두꺼운 플라스틱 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 판. 이게 두꺼워서 오래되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저쪽에도 갈라졌습니다. 양쪽으로 문이나 여기도 다 똑같이 쇠로 되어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쇠로 되어 있고 스댕으로 전체 바닥 옆면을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디 보자. 달라진 것 또 하나는 바퀴. 전 바퀴는 이렇게 생겼고 이번에 나온 바퀴는 조금 얍실해졌습니다. 근데 더 넓어 보이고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한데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AMS 4200S입니다. 스댕으로 된 게 이번에 이제 신형으로 새로 나온 것. 구형은 4200이고 4200S는 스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coughs> 거즘 많이 변한 건 없습니다. 등 달리고 스댕이고 유압 호스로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유압 붕대가 하나 더 달았다는 거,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붕대를 따로 양쪽으로 달았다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어디 보자. 12에 12.5에 80에 15.3 타이어 규격이 이렇게 됩니다. 전에 거 타이어는 폭이 좀 넓습니다. 어디 보자. 일단 15.0에 55에 17, 17인치 55. 차이가 살짝 있습니다.
안성퇴비살포기 AMS4200 4200S입니다. 이제 이거 완전히 고장날 때까지 써먹고 새로 산 거는 아껴서 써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